안녕하세요. 훈이, 전이, 전이야. 오늘은 라면을 먹어볼 거예요. 다 같이 라면을 먹어볼 거예요.
자, 한번
까봤어요.
까볼까요? 자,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 두근, 두근, 두근. 자, 짠! 이 먼저 한번 까보자. 누구야? 띠부씨? 누구야? 시연아? 나 처음 보는데?
나도 처음 보네.
두구두구두구. 신상이다, 신상. 짠! 누구래?
예뻐?
응.
눈빛 예쁘네요.
짠!
예쁘네요, 엄마.
응. 얘랑 비슷하게 생겼네. 그리고 그 안에는 스프, 건더기, 파, 계란 건더기와 시원한 멸치 육수가 들어있고 있습니다.
우와! 스프야? 라면!
우리 한번 여기 물을, 뜨거운 물을 넣어놓고 한번 먹어볼게요. 다 까면 안 돼요. 좀 이따 봐요.
저쪽에 뿌려볼 거예요. 자, 다 같이 뿌려볼까요?
네. 자, 뭐가 들어있을까요? 파랑, 계란. 우와! 하츄핑 있어. 보여줘, 여기.
나도요!
하츄핑. 보이나요? 하츄핑이 보여요? 응?
대박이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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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와, 야, 와.
그다음 시원한 멸치 육수. 똑같이 시원하대.
친구죠.
여기는 액으로 돼 있네. 하나도 안 매운 소스. 멸치 육수랑 이렇게 넣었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이제 뜨거운 물은 위험하니까 엄마가 도와드릴게요. 자, 어때요? 맛있어?
와, 야, 와우! 자,
무슨 맛이야?
뜨거, 아, 뜨거, 아.
뜨거워. 호호 불어서 먹어야 돼. 줄까요? 안 돼? 김치 줄까요? 시연이 김치 안 필요해?
네, 필요해요. 안 매운데?
이건 칼국수면 같이 안 매운 거야. 칼국수라서 애기들이 좋아하는 맛이야. 시연이는 칼칼하게 매운 걸 좋아하잖아.
언니야.
응.
먹어보자.
먹어.
라면 싫어해.
응?
나는 매운 거 싫어해.
응. 넌 김치는 좋아하잖아. 김치랑 뭐가 맛있어?
시연아, 근데 그거 짱 맛있지?
응. 응? 응.
와, 야, 와.
이거 너 먹을까?
웃자, 웃자, 웃자.
그래. 너 다 뺏어 먹을게. 좀 따뜻하게 뺏어. 엄마 먹을까?
이거 뭐야?
엄마도 한 젓가락 먹어도 돼요? 무슨 맛인가? 하나만 먹어볼게. 무슨 물 빨아 좀 먹어봐.
안 하는구나, 대장.
맛있냐? 얼른 먹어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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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한 마리 없어졌어. 이게 오래돼가지고. 맨날 사달라고 하는 거 아니야, 시연이? 그치?
엄마 이거 맨날 해줘. 진짜 맛있다, 여보. 진짜 진짜 꿀맛이다. 야, 반짝핑. 맛있네. 예, 반짝핑 놀라야 되는데, 놀라야 돼. 응? 스타 주핑인데 왜 자영이 하츄핑이야?
근데 하츄핑이 주인공이라서 그런가?
어.
이제 그만 찍고 먹을까?
자.
뜨거워. 조금씩 먹어.
어때요?
시연이 얼음같이 먹어. 뜨거워, 잘 먹어.
아니야, 나 애기야.
애기는 라면 못 먹는데? 이거 먹고 싶어. 좀 뜨겁게 먹었는데.
엄마, 라면은 배 안 아플 때 먹어야 돼.
응?
따뜻한 국물 최고야.
응. 응.
그럼 따뜻한 걸 먹어야지. 뱃속이 따뜻해져서 금방 낫지. 하츄핑이네요. 사랑해 하츄핑. 사랑해 하츄핑. 사랑해 하츄핑. 여기 보면 스타 하츄핑인데 왜? 뭐요?
먹어봐야 무슨 맛인가?
응!
어떤 맛이에요?
맛있어?
맛은 있네요.
응.
그렇지만 이게 폰다핑 컵이야.
하츄핑 컵 고마워.
폰다핑.
아, 성장핑이야?
나 덜이.
응.
하츄핑이 주인공이지. 아, 오늘 발레 잘했지?
응. 원래 점프뛰기도 제일 잘하더라.
엄마도 맛있지? 엄마, 내가 라면 하나 줄까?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느낌 봐야지.